이거 보셨어요? <laughs> 침대 위에 메모 써 있는 거?
아, 맞아. 메모 써놨다고 했다, 맞다.
이거, 저 이거 뭐지 하고 봤다가 여기 위에 있는 거 매트리스 빼고 다 버려달래요.
아, 이런 거 다 버려달라고?
네, 이거 빼고 매트리스 빼고 다 버려달래요.
이런 건 아니잖아.
네, 이건 알고. 메모가 이거 하나겠죠?
이건 뭐야? 이것도 안 버려요. 쓰는 물건인데.
여기도 있네. 보물찾기 같은데, 이거?
어. 아, 여기서 다 써있네. 아, 다 써놨네. 다 써놨네.
이제 알고.
써놓으셨구나.
저쪽 방에도 그런가?
저 뭐야.
이거, 다른 방에도 바닥이 그냥, 제가 봤을 때 이거 청소해야 될 건데.
네. 아.
여기도.